비거리를 조금 더 저도 늘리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네네. 아이언은 바닥 쪽에 가깝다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옆에서 옆으로 던지는 느낌에 가까워져야 돼요.
옆에서 옆.
머리를 고정하라고 하는 건데 머리보다 중요한 건 사실 어깨예요. 네.
근데 드라이버는 약간 이렇게 기울어서 치는 게 맞...
이미 기울어놨잖아. 근데 기울어놓고 더 기울일 필요 없다는 거죠.
아. 그래서.
그렇지.
오!
팔 돌아갔나요?
올 스피드.
어우, 많이 나왔다. 그죠?
네.
네. 이거는 굉장히 뭐 스윙 교정도 교정이지만 정타가 맞아서 지금 높아진 거예요.
네.
스피드가 아까도 75 나오긴 하셨거든요.
아. 네네네.
네. 아까 기존에 하시던 거는 치시던 거보다 조금 더 밑에서 맞으면서 이 헤드면이 뒤집어져 맞는 거.
네네. 팔, 몸보다 앞에.
그쵸. 앞에 놓고 들었다가 헤드 보내주면서, 그쵸. 그쵸. 지금 살짝 위에 맞았죠.
네.
네. 지금도 보면 살짝 떨어지죠, 어깨.
어깨 떨어지는 거, 네.
어깨. 네.
어깨 신경 쓰고 옆으로 돈다는 느낌으로.
네. 그러니까 얘가 움직이면 자꾸 좁아져, 공간이. 네.
아.
그러니까 얘를 뿌릴 공간이 없어져요. 그 다음에 나중에 뿌린다고요. 이건 뿌린 게 아니라 민 거잖아.
아. 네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여기서 뿌려지고 그 다음에는 사실 이 헤드의 움직임에 의해서 접혀야 되는 시간이에요. 좀 잘하셨다. 지금도 살짝 떨어졌죠, 어깨. 멀리서 클럽을 던져서 돌아가게. 그치. 네. 오, 좀 나가네.
네.
그죠?
네.
원래 한 150 정도?
네.
네.
150 정도인데 한 20m만
네, 네. 얘도 마찬가지고 아이언하고 마찬가지로 얘 기울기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하시면 훨씬 더 나으실 것 같아요.
기울기.
네, 기울기.
네. 어깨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야 되겠어요.
어깨 라인이 어딘지.
아, 어깨 라인이 옆으로.
네. 네, 그쵸.
아래로 떨어지지 말고 옆으로.
네네네.
<laughs>
다가 제가 탁. 그렇지. 이런 거 잘한다. 그치. 잘하네. 이거 이렇게 정타 맞추고 하고 그러는 거는 말 그대로 스윙도 좋아져야 되고 연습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근데 트레이닝 같은 개념으로 하시면 거꾸로 한번 잡아보실래요? 이거 되게 단순하게 하는데 되게 좋아요.
네.
거꾸로 잡고 스탠스 생각하는 것보다 기존에 하던 것보다 더 넓게.
더 넓게? 네.
그쵸. 그래서 좀 더 팔이 항상 몸 앞에 이렇게 딱 놔두시고요.
네.
그쵸. 완전 힘 빼고, 그쵸. 얘를 어떻게 하면 빨리 휘둘릴 수 있을까? 완전 인정사정 없이 빨리 휘둘러 보세요. 여기서 소리가 훨씬 더 빨라야 돼.
그래요?
네. 그치. 왔다가, 그치. 그런 연습을 하실 때 지금 보면 다 딸려가거든요.
네.
이렇게.
아, 몸이요?
근데 조금 더 잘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코어 힘을 쓴다고 하잖아요.
네. 네.
얘를 빨리 움직이고 싶으면 빨리 움직이고 싶을수록 얘 버텨지는 힘이 훨씬 더 많이 생겨야 돼요.
아.
네, 꼭 머리가 아니라. 얘네가 안 버텨지니까 나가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왔다가 연습을 할 때 훨씬 더 어디가 버텨져야 되는지, 내가 어디에 힘을 줘야 클럽을 빨리 휘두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스피드 나요. 훨씬 더.
아.
지금도 조금 떨어졌어. 그렇지. 그런 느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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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많이 하세요. 그랬다가 이제 피니시까지 연결.
아, 그랬다가?
그치, 잘했다. 헤드.
어?
오케이. 이게 몸이 흔들려서 그래.
왜 그러지? 몸이 아래 위로 흔들려서 그래요?
네, 좀 세게 하려고 하니까. 세게 하는 건 근데 계속 시도하셔야 돼요. 빨라질 수 있게.
네.
그러면서 몸을 어디를 버텨야 되는지를 해보세요.
네.
그랬다가, 그치. 네, 그쵸. 그렇게 하면서 자꾸 연습하시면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정타가 맞으려면 지금 하시는 느낌에서는 이 기울기보다는 여기서 멀리 있는 상태에서 팔을 휘둘러서 결국에 채를 보내줘야 된다는 거. 네, 이게 보내질 때 머리가 포인트가 아니라 어깨 라인 때문에 라인이 이 궤도가 바뀐다는 거.
네.
그리고 이걸 빨리 휘두르고 싶으면 빨리 휘두르고 싶을수록 얘네가 잘 버텨지면서 움직여져야 된다는 거. 이건 말 그대로 트레이닝이에요. 운동하는 것처럼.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거 많이 하시면 스피드 훨씬 좋아져요.
네.
오, 지금 훨씬 세졌어요. 근데 약간 위아래로 움직여서 공이 좀 잘못 맞았지, 타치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건 제가 몸을 잡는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몸을 꼭 잡는다는 느낌하고는 다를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아까 그 연습하면서 휘둘러질 때 어디가 버텨져야
네. 네.
이 높낮이가 변하지 않으면서 클럽이 지나가는지. 네. 그게 결국에 어떻게 보면 이미지를 통해서 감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네.
지금 이미지에서는 힘을 쓰려면 얘를 쓴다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하는 게요. 아.
고 힘을 쓰기 때문에 자꾸 얘가 높낮이가 조금씩 바뀌어요.
네.
그러니까 힘 쓰는 부분이 조금 바뀌면 돼요. 지금 약간 밑에 맞았죠?
네.
네. 오케이, 잘했다. 이것도 약간 탑핑 맞았는데 잘했어요.
네.
네, 확실히 보면 스윙도 스윙이지만 되게 무분별하게 맞잖아요. 그죠?
네. 네네.
그거 연습을 조금 더 많이 해주시면 저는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스윙적인 오류는 얘인 거고, 어깨.
어깨. 네.
네, 네. 어깨에서 시작되는 거고, 그거랑 스피드 아까 확 냈던 거 있죠?
네.
그걸 자꾸 병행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빨리 휘두르면서 그게 정타가 맞아야지 공이 효과가 있는 거니까, 네, 너무 막 스윙 쪽으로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아.
오, 이것도 위에 맞았는데도 많이 갔네. 네. 잘하시는데요?
그래요?
네, 진짜로.
<laughs>
스핀량이 되게 높게 나오지도 않고. 저희가 두 번째로 드라이버까지 해봤는데, 근데 생각보다 2년 치셨으면 정말 잘 치시는 거예요.
네.
정말로.
아닙니다.
아, 정말로.
<laughs> 네네.
네네. 이런 기능적으로 몸을 잘 쓰시고, 네, 전반적으로 골프에 대한 열정도 있으시니까 제가 봤을 때 훨씬 좋아지실 것 같거든요. 귀한 걸음 오셔가지고 하셨는데, 아이언하고 드라이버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는지.
네, 강프로님께서 저의 문제점을 딱 파악해 주셔가지고 거기에 딱 포인트를 딱 잡아주셔가지고 아, 이제 내가 어떻게 연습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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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다행입니다.
<laughs> 네, 프로님 고맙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laughs>